그 한 사람 사울, 그 한 사람의 선택되어짐과 그 한 사람의 회심과 변화는 복음이 이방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지고 당시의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에까지 전파되고 그로 말미암아 세계 선교와 또 전 세계 복음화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울 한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그가 회심하여 하나님의 택하신 그릇이 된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그릇으로서의 우리의 정체성, 저와 여러분도 다 하나님 앞에 부름받고 선택되어진 그런 하나님의 그릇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바울에게 회심이 일어났고요. 그의 인생의 전체가 지금 영과 혼과 육이 완전히 바뀌게 되어진 역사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날마다 말씀 속에서 그리고 기도 속에서 또한 찬송 속에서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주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말로 퀴리오스, 퀴리오스, 주인 혹은 절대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정말 나의 주님이 되고 예수님이 정말 세상의 주인이라고 고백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날마다 Oh my Lord, Only Jesus, Only Lord, 오직 주님이라고 하는 고백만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입술의 고백으로만 끝나지 말고 우리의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언제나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을 향해서 주라고 고백하게 되어진 이 바울은 그 다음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회당에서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즉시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입니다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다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예배당에 계시든지 가정에 계시든지 우리가 예수 믿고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사람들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요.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만나시는, 관계하시는, 교제하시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혜롭게 잘 증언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세상에 건설하는 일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되고 귀한 하나님의 그릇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